안녕하세요, 조개입니다. 오늘은 레모네이드에 꿀을 타서 먹어볼 겁니다. 우선 탄산수 180ml를 컵에 넣어주겠습니다. 이제 여기에 이 레모네이드 분말 한 개를 넣으면 되긴 하는데 저번처럼 또 탄산수가 폭발할 수 있으니 조심해서 넣어주겠습니다. 아쉽게도 이번엔 폭발하지 않았군요. 이제 여기에 꿀 6ml를 넣으면 끝입니다. 신나게 섞어주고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싱거운 것 같기도? 아, 참고로 얼려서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빠잉!